자, 직사각형 ABCD가 있습니다. 여기 AB의 길이는 10, 그 다음에 BC의 길이는 1024고 여기 N에서부터 D까지 곡선을 그려놨는데 이것은 y는 로그 A의 X의 그래프의 일부라고 지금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BN의 길이는 1이라고 주어져 있죠. 자, 그래서 문제상에서는 지금 직사각형만 나와 있는데 이 직사각형의 요 끝점 B점을 원점에다 고정시키고 이렇게 좌표축을 도입을 해서 그래프를 이용해서 이제 풀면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더 주어진 것은 이제 AB의 길이는 10, BC의 길이는 1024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저 로그 함수의 a 값부터 먼저 구해내야 될 텐데 이 D점의 좌표를 이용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x에다가 1024를 넣었을 때 10이 나와야 돼요. 즉, 자, 얘가 10이 나와야 되는데 1024는 알다시피 2의 10승이죠. 자, 2의 10승이니까 자, 뭐 로그 많이 해본 사람들은 a가 바로 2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y는 로그 2의 x의 그래프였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지금 그 부분이 언급이 안 돼 있는데 여기를 지금 20등분 했어요. 그래서 A1, A2, AK 여기가 A20이 된 이런 기역자 형태의 모양. 자, 이것의 길이를 AK라고 놔뒀어요. 즉 A1은 이 길이랑 이 길이의 합, 그다음에 A2는 이 길이, 이 길이의 합, AK는 이 길이랑 이 길이의 합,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냈죠. 그래서 우리 K번째 항 AK를 갖다 우리가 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 건데, 자, 먼저 여기가 20등분 됐어요. 그러면은 10을 20등분 했으니까 여기는 2분의 1, 1, 그 다음 거는 뭐 2분의 3 이런 식으로 첫 장 2분의 1, 공차가 2분의 1이 되는 그런 등차 수열이 되겠죠. 그래서 K번째 항은 여기 길이만 따지자면은 2분의 1 K로 뭐 아주 간단하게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길이를 나타내는 게 중요한데, 자, 여기 길이는 이쪽이 2분의 1 K니까 여기 좌표가 y좌표가 2분의 1 K라는 얘기죠. 따라서 x좌표를 구해내면 그게 바로 여기 길이가 되겠어요. 자, 아까 우리가 구해놨던 로그 함수를 이제 이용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2분의 1 K를 y에다 대입을 하고, 그 다음에 로그 2의 x에서 x 값을 구해주면 될 거예요. 자, 따라서 x는 2의, 자, 이건 로그의 정의 그대로 쓴 거예요. 2의 2분의 1 k승, 즉 루트 2의 k승이 바로 x예요. 그래서 여기 길이는 루트 2의 K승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이제 AK가 일반항이 구해준 거나 마찬가지죠. 이거 구하는 것은 K는 1부터 20까지 루트 2의 K승 더하기 2분의 1의 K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뭐 어려운 거 아니고 하나는 등비수열, 하나는 등차수열이니까 각각 따로 합공식을 적용하면 되겠죠. 자, 먼저 얘부터. 요거는 이제 지수가 K에 대한 1차식이니까 등비수열로 바로 보면 되겠어요. 공비 루트 2, 첫째 항도 루트 2, 그 다음에 항수는 20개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자, 뒤에 거는 시그마 K 공식을 쓰면 되니까 2분의 1에 n, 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계산만 한번 해봅시다. 루트 2 마이너스 일단 그대로 두고, 얘는 루트 2의 20승이니까 여기다 써보면, 자, 이건 루트 2의 제곱의 10승. 뭐 이거 잘 하는 사람도 뭐 많겠지만, 그럼 루트 2의 제곱이 2니까 2의 10승이죠. 그래서 1024 마이너스 1, 1023이에요. 그 다음에 요게 4니까 4, 5, 20. 여기 등호는 지워야죠. 플러스 5, 1은 5, 5, 2, 10, 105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유리화만 이제 진행해 주면 될 것 같아요. 루트 2 플러스 1을 분모 분자에 곱하면 이렇게 되고, 루트 2 플러스 1에 1023 플러스 105 이렇게 되죠. 요거는 1이니까 먼저 없다고 치고, 얘는 2, 그 다음에 루트 2니까 2에다가 1023 곱하고, 그 다음에 루트 2에다 1023 곱하면 1023 루트 2 플러스 105예요. 자, 이제 마저 계산해 볼게요. 이거는 2046이고 여기다 105를 더해줘야 되겠죠? 자, 더해주면은 5, 2151 플러스 1023 루트 2입니다. 자, 해서 m값, n값은 각각 2151하고 1023이 나왔어요. 자, 두 개를 빼야죠. 빼기, 자, 8, 2, 1. 자, 이렇게 됐죠. 그래서 1128 요거를 답으로 해주면은 되겠습니다.